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물들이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유머를 인간만의 독특한 감정이라고 생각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동물들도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큰 유인원들은 서로를 놀리거나 장난치는 행동을 보이는데요. 이는 유머 감각의 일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다른 동물과 차별화시키는 요소를 생각할 때 보통 유머 감각을 상당히 높은 순위에 둘 것입니다. 사람은 웃는 걸 좋아하죠. 그렇기에 웃긴 것을 좋아하는 감정은 인간이 타고난 요소인 것처럼 보입니다. 생후 삼 개월 정도만 돼도 아기는 부모가 웃긴 표정을 지으면 킥킥거리며 재미있어 합니다. 팔 개월이 되면 자신의 얼굴, 몸, 목소리를 이용해 어른들을 웃기는 방법을 터득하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는 해서는 안 되는 장난도 치고 까불거리는 미소를 띠며 마치 전문 코미디언이 된 듯한 행동을 보입니다. 그러나 유머를 좋아하는 건 인간만이 아닐 수 있다는 새로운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동물도 서로를 놀린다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로스앤젤레스 캠퍼스의 연구원인 이자벨 라우머 박사와 그녀의 동료들은 일흔다섯 시간 이상의 비디오를 분석하여 오랑우탄, 침팬지, 고릴라 등 여러 유인원들이 서로를 놀리는 열여덟 가지의 행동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은 서로를 찌르거나 때리거나 움직임을 방해하는 등의 행동을 통해 유머를 표현한다고 합니다. 일부 유인원들은 친구 유인원의 얼굴 앞에서 신체 부위나 물체를 반복적으로 흔들기도 했으며 오랑우탄의 경우 서로의 털을 잡아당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유명한 고릴라 코코는 천 개 이상의 미국 수화를 이해하고 이천 개의 영어 단어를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코코는 언어를 이용해 유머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코코는 자신의 트레이너의 신발끈을 묶어놓고 쫓아가 라는 수화를 사용하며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해당 연구의 제일 저자인 라우머 연구원은 어린 유인원들이 서로 몸단장하느라 바쁜 성인 유인원 등 뒤로 몰래 다가가 이들을 찌르거나 때리거나 심지어 놀라게 하는 경우를 가장 자주 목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 다음 어린 유인원들은 성체 유인원의 반응을 기다리며 지켜봤습니다. 주로 장난을 당한 성체들은 이들을 무시했는데 이에 어린 유인원들은 계속 놀리면서 더욱 정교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더는 무시하기 어려워질 정도까지 장난을 쳤으며 온몸을 던져 성체 유인원에 내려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연구진에 따르면 이러한 장난과 놀림은 사람 유아가 취하는 행동과 유사했습니다.
공통적으로 의도적이며 도발적이고 끈질기며 깜짝 놀라게 하는 요소와 상대방의 반응을 확인하는 요소 등이 포함돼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었다면 혀를 내밀고 놀리거나 반응을 살피고자 도망가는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장난과 놀림은 더 복잡한 유머의 기본 바탕이 되기도 합니다. 라우머 연구원은 사람의 농담은 복잡한 인지 능력을 필요로 한다면서 타인의 관점에서 세상을 상상하는 마음 능력, 사회적 규범에 대한 지식, 타인의 반응을 예측하고 타인의 기대치를 위반했음을 인지하는 능력 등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유인원 사족 모두 장난을 친다는 이번 관찰 결과는 천삼백만 년 전 살았던 이들과 인간의 마지막 공통 조상에게도 유머 감각이 있었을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유머 감각은 유인원을 넘어 동물계에 훨씬 더 널리 퍼져 있는 능력이라는 게 많은 과학자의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생물학자인 찰스 다윈은 저서 인간의 유래와 성선택에서 개에게도 유머 감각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하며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막대기나 다른 물건을 던져주면 개는 종종 짧은 거리를 이동한 다음 이 물건을 가까이 바닥에 두고 바닥에 쪼그리고 앉아 주인이 아주 가까이 와서 가져갈 때까지 기다리곤 한다. 그러면 이 개는 이를 붙잡으며 승리를 만끽하며 멀리 달아나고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데 이는 개가 장난을 즐기는 게 분명하다. 이처럼 동물들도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물들도 우리처럼 웃고 즐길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